아이고야. 편해요? 편하십니까? 아저씨 편하세요? 아, 그러세요? <laughs> 졸리지 너?
아니.
한숨 자러 가자.
아우디.
여기서 할 거야?
어.
여기서 하면 노숙자인데?
어때요?
때랑 잡아라! 오이씨, 빨라. 그게 뭐야? 우와. 미니 사과인가 보다.
어.
현아, 출동! 왜 싫어? 불났어요. 빨리 출동하세요. 출동.
선생님도 하나 더 잡숴야지.
와, 고맙습니다. 인사 똑바로 해야지. 고맙습니다. 그렇지. 좋아.
난 따뜻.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한 번만. 출동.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출발. 아가 타고 싶나 보다. 그치? 어? 친구가 까자주네? 고마워, 친구야. 그래야지. 야, 무슨 맛이야?
딱이요.
자전거 어딨지? 현이가 아무데나 둬가지고 도둑놈이 가져간 것 같아.
아니다.
확실해?
어.
어? 찾았어? 도망간다!
아빠요! 아빠요!
아빠 도둑이야! 어, 빨라! 빨라!
잡으러 간다.
아니.
아, 도와주는 거야? 아, 아빠 손을 잡아줘. 아빠 손을 잡아줘. 가자. 어, 여기 잡았, 여기 잡았다. 아, 됐다.
나,
아, 죽을 뻔했다.
위, 따.
아! 다리 낀다, 다리 낀다, 다리 낀다. <laughs> 다시.
바지.
아, 아, 아빠 방금 넘어간다.